비만 예방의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. 식사를 할 때는 과식을 피하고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채소, 과일, 고기, 생선 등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된 식품을 섭취하도록 노력하세요. 꾸준한 운동. 꾸준한 운동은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하루 30분에서 1시간 정도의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걷기, 조깅, 수영, 자전거 타기 등 다양한 운동 방법 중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해 보세요. 충분한 수면. 충분한 수면은 신진대사를 조절하고 체중을 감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하루 7, 8시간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스트레스 관리. 스트레스는 비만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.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요가, 명상 등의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. 체중 감량 목표 설정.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체중을 감량하기 위한 식사 및 운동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꾸준히 노력해 보세요. 칼로리 제한. 칼로리 섭취를 제한하는 것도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하루 섭취해야 할 칼로리량을 계산하고 이를 기준으로 식사를 조절해 보세요. 정기적인 건강검진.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비만 및 비만 관련 질환을 예방하고 조기 발견하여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